지난주 우리 정부 경제 통상 사령탑들이 미국을 방문해 관세 협상 후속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금융 패키지와 관련돼서 다수 쟁점에 대해서 상당 부분 진전을 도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미국 측과는 추가적인 협의가 필요한 일부 쟁점이 남아 있습니다. 정부는 국익 최우선의 원칙하에 상호 호혜적인 결과가 도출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양국 간에 논의되고 있는 금융 패키지는 한미 동맹 강화와 양국 제조업 부흥이라는 공동의 목표 하에 우리가 감내 가능한 수준에서 합의가 도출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실과 산업통상부를 비롯 관계부처 간의 긴밀한 조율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우리 외환시장의 민감성을 충분하게 반영하고 또 진지하고 건설적인 대화로 가능한 한 에이펙 계기 내에 의미 있는 성과가 도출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국회와도 적절한 시점에 관세 협상의 결과를 공유하고 당정 간의 협력을 통한 후속 조치 논의에도 만전을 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졸속으로 추진된 한강버스의 민낯이 국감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십일인 어제 국토위 국정감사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의 한강버스 운행 중단이 예견된 것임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한강버스에 투입된 자금의 약 육십구 퍼센트는 서울시가 조달하고 민간의 투자 금액은 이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비정상적인 구조로 민간특혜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미 이천칠 년에 시행된 한강 수상택시로 매년 오억에서 칠억 원의 적자를 내며 혈세를 낭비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한강버스도 제이의 수상택시와 같이 치정용 정치쇼 전철을 밟으며 혈세버스로 전락하는 것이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민주당은 서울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한강버스 사업과 관련된 의혹을 진상규명하고 또한 진상규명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수상택시의 경우에 폐지하기 전에 삼 년 동안 한강 수상택시를 사용한 인원은 백 명이었습니다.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서울시가 추산했던 하루 평균 사용자는 일만 구천오백 명, 아니죠, 이만 명이었는데요. 거기에는 한참 미달한 수준이었습니다. 민주당은 어제 사법개혁과 언론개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사법부에 대한 무너진 국민 신뢰를 회복하고 또 자유와 책임이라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갤럽과 시사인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도 국가기관 신뢰도 조사에 의하면 대법원은 십 점 만점에 사 점 일일 점을 기록했습니다. 양승태 대법원 시절 사법농단 사태를 비롯해 올해 대법원의 대선 개입 의혹 등 대법원 스스로가 국민 신뢰를 저버린 결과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사법개혁을 통해서 국민 불편을 해소하고 대법원의 독립성을 확보해서 국민이 믿을 수 있는 대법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사법개혁안을 마련했습니다. 그 안은 대법관 수를 늘려서 사건 부담을 줄이고 또 판결의 신속성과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대법관 추천위원회 구성의 다양화, 법관 평가제도의 개선, 하급심, 하급심 판결문, 판결문 공개 확대, 압수수색 영장 사전신문제의 도입, 재판소원 등 국민의 알 권리를 보호하고 국민적 기본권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사법개혁 방안이 마련되고 또 법안이 발의된 만큼 입법에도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충분한 논의 그리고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국회에서 보완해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론개혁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허위 정보가 넘쳐나는 디지털 시대에 가짜뉴스, 허위 조작 정보는 민주주의를 갉아먹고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수익 창출, 또 정치적 정쟁 수단으로 악용되면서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일부에서 표현의 자유 위축이라든지 또 관련해서 우려를 갖고 계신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같은 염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언론개혁 특위와 과방위 차원에서 언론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의 보도 공정성 심의조항 개선 등도 함께 추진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 또한 대안 없는 말폭탄, 사실 왜곡 정쟁용 발언으로 국민을 선동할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바로 세우고 국민 불편 해소를 위한 개혁에 함께 동참하길 촉구합니다. 정쟁 국감은 멈춥시다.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가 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정치 공세와 파행을 반복하는 정쟁 국감을 멈추고 민생 국감 또 정책 국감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에 대한 무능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주택 구입과 국민의 주거 안정 꿈을 산산이 무너뜨리는 무지와 무책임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집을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국민들에게 이재명 정권과 여권의 고위 인사들은 이제 막말로 상처를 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 이상경, 과거 대장동 사건을 성공한 사업이라고 주장했던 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책사이자 이번 대책의 주무 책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이 유명 유튜브에 출연해서 집값이 안정되면 그때 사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국민들은 정말 열불나는 유체이탈 발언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대출을 다 틀어막아 놓고서는 집을 모아서, 돈을 모아서 집을 사라라고 하는 말이 과연 책임 있는 정부 당국자가 할 수 있는 말입니까?
더욱 심각한 것은 이재명 정권의 여권 고위층이 노골적인 위선과 내로남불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민들한테는 대출은 투기라고 훈계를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모두 수십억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본인부터 분당의 재개발 수혜가 예상되는 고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참모 서른 명 중 스무 명이 토지거래허가구역 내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다려서 사라고 막말을 했던 이상경 차관은 오십육억 원이 넘는 자산가입니다. 배우자 명의로 삼십삼억 원대 아파트까지 갖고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 정부와 여권 고위층은 자신들은 수십억 자산으로 경제적 이득을 누리면서 국민들에게는 전월세 난민으로 돌아가라, 외곽에서 세 시간 출퇴근하면서 살아라 라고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 서울 추방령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인들은 누릴 것 다 누리고 할 일 다 하면서 국민들에게는 포기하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발상입니까? 이재명 정권의 고위 관계자들 더 이상 집 없는 서민과 청년들을 농락하지 말기 바랍니다. 민중기 특검 관련입니다. 어제 민중기 특검이 사퇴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뻔뻔하게 본인의 개인적인 일로 특검 수사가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파견 검사 전원이 원대 복귀를 요청하면서 리더십이 심각하게 훼손된 상황입니다. 이제 본인이 구차하게 직을 고집하는 것이 오히려 특검 수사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 특검의 강압수사로 무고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고인이 남긴 자필 메모에는 특검이 불법적인 회유와 강압을 가했다는 절규 어린 증언이 남겨져 있습니다. 자정을 넘겨서 조사를 진행했다는 사실은 특검도 인정했습니다. 이 자체로 수사 준칙을, 준칙을 어긴 반인권적 수사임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우리 당 국감제보센터를 통해서 민중기 특검으로부터 회유와 강압수사를 받았다는 상당히 충격적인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 정이철 면장님에게만 유독 특별히 강압수사를 하지는 않았을 것이란 전제하에 당에 들어온 제보들을 면밀히 확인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둘째, 미공개 내부 정보 이용한 투자 의혹은 천삼백만 개미 투자자들을 우롱할 뿐 아니라 시장 질서를 파괴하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게 묻습니다. 동일한 의혹을 받았던 이춘석 의원도 법사위원장직을 사퇴하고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해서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민중기 특검도 마찬가지로 특별검사직을 사퇴하고 수사를 받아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민중기 특검은 어제 입장문에서 위법사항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민중기, 민중기 특검은 주식 매입 시점이 언제인지, 누구로부터 매입했는지, 무슨 돈으로 매입한 것인지를 정확히 밝혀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시중에서 얘기하듯이 만주 클럽이 대장동의 오십억 클럽과 무엇이 다른가라고 하는 점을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매도 시점도 밝혀야 합니다. 떳떳하다면 매도 시점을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위법사항이 없었다는 말은 민중기 특검이 기소해온 모든 피의자들이 했던 말일 것입니다. 민중기 특검은 그동안 그분들의 말을 믿어줬습니까? 위법이 있었나 없었나 라고 하는 문제는 본인이 당사자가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밝혀져야 할 사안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오늘 민중기 특검의 미공개 정보 이용 투자 의혹에 대해 법적 고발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민중기 특검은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할 자격도 없고 신뢰도 잃어버렸습니다. 수사 대상으로 전락한 민중기, 이제 그만 특별검사직에서 사퇴해야 합니다.